오늘은 히브리어 알파벳 12번째 순서인 라메드에 대해서 우리 공부하겠습니다. 라메드 한번 따라해봅니다.
라메드.
순서가 12번째고 숫자 값은 30입니다. 30 하면 누구 생각나죠? 예수님 30세 공생 들어가죠. 구약의 30세 하면 누구죠? 요셉이 총리가 되는 때.
아,
이 라메드는 구약으로 얘기하면 요셉과 좀 영적으로 관련돼 있고, 신약에 와서는 누구랑? 예수님과 관련이 있다. 그래서 오늘은 알파벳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라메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히브리 알파벳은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읽습니다.
네.
토탈 22글자입니다. 알레프는 하나님이고 끝에는 타우 십자가고, 히브리어 문화는 서클 문화이기 때문에 이걸 원으로 연결하면 십자가까지 낮아졌던 그 주님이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의 말씀처럼 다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 말 맞잖아요.
네.
한 바퀴 돌리면 하나님 원래 알레프 하나님 보좌 우편에 바로 옆에 가는 거죠.
네.
그렇죠? 참 히브리 글자는요, 공부할수록 우리가 아직 다 모르지만 정말 신비스러워요.
네. 네.
하나씩 하나씩 계속 그 신비가 밝혀지는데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 그래서 히브리 글자는 상형 문자이기 때문에 사람의 모양이나 사물의 모양, 그렇죠?
네.
오늘 공부할 이 라메드는 막대기 모양, 그리고 지팡이, 그 모세의 손에 들렸던 막대기, 목자의 지팡이는 이게 일직선이 아니고 그 머리 쪽에 이게 꼬부라져서, 왜 양들이 치다 보면 가끔 뭐 계곡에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어디 수풀에 빠지거나 그럴 때 이게 목을 딱 걸어가지고 이 목을 양들의 목을 딱 걸어가지고 끌어올리는 거예요.
목을. 네. 네.
그래서 목자의 지팡은 지팡이 이렇게 꼬부라진 지팡이.
네.
물론 원래는 이렇게 꼬부라진 이 정도는 아닌데 쭉 내려가는데, 하여튼 머리 부분 있잖아요.
네.
양의 머리 그 목을 감을 정도 부분은 꼬부라져 있어요. 그래서 이 라메드가 어디서 왔냐면, 그래서 실제적으로 목자들이 사용하던 다윗이 손에 들렸던 그런 그 지팡이를 보고 그린 거죠. 이 라메드가. 물론 하나님 처음부터 만드셨지만 다 알고 그렇게 글자를 만드신 거예요.
네.
그래서 글자의 의미는 지팡이니까 목자의 손에 들려진 지팡이니까 교훈이나 훈계, 주님의 가르침 말씀이죠. 그리고 지팡이니까 지팡이 보통 오른손에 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른손에 들려진, 오른손만 해도 힘이 있는데 지팡이까지 이제 쥐었으니까 권능을 상징하게 되죠.
네.
라메드는 주님의 손에 붙들리면 우리가 주님이 권능이 있는 거죠. 우리 주님 손에 그냥 붙들려만 있으면 <laughs> 우리 안에도 그런 권능이 임하게 되고, 주님이 지키시고 목자가 지키시는 거죠.
할렐루야. 네. 네. 네.
5분 영성, 제가 옛날에 이거 우리 나 정옥이 될 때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밤의 문화, 밤을 조심해야 된다.
음.
우리 젊은이들이 세상 겁 없이 그렇게 밤늦게 돌아다녀. 특히 여자들이, 젊은 여자애들이, 대학생들이요, 밤 뭐 12시, 1시, 2시 돌아다니다가 그 재앙을 많이 당하죠.
네.
그런 뉴스 많이 듣죠.
네.
다 잡혀가요. 밤은 위험한데 왜 낮에 정상적으로 사람들이 다닐 때 안 다니고 왜 밤늦게 혼자 다니냐면 말이죠. 그러다 다 납치당하고 인신매매당하고 또 뭐 성폭행당하고 죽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다 하나님께서 아시고 밤을 이렇게 또 궁창을 나눌 때 보면은 이 라메드를 다 적용해요.
음. 네.
그 창세기 1장 6절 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둘째 날 궁창을 만드셨는데 궁창을 나누기 전에는 그냥 라키아라고 그래요.
음.
여기는 라메드가 안 들어갔어요. 레시, 코프, 요드, 아인 여기 라키아 이거 궁창이에요.
네.
그래서 궁창은 이제 넓은 공간을 말해요. 그래서 동사 라카에서 왔어요. 예, 쳐서 이렇게 펼치는 거죠. 이렇게 두드려가지고 망치 두드려가지고 이렇게 펴는 거죠. 이걸 라카라 그래요. 그래서 이 라카 궁창이 그래서 욥기 26편 7절을 보면 이 북편 하늘 이게 그 넓은 공간에 펴셨다 그래요.
음.
다 펼쳐가지고 거기 어떤 아주 아주 넓은 은하계 중에서도 별이 없는 넓은 공간이 있어.
음.
그래서 보통 사탄도 하늘 보좌가 어디냐면은 방향으로 얘기하면 북쪽에 있어. 북편 하늘, 북편 하늘. 근데 이사야서 14장 13절도 보면 이 사탄 루시퍼가 내가 이 교만해져가지고 내가 북극 집회에 참여하리라. 지가 거기 있다 왔거든.
음.
북극 집회가 하늘 보좌에 하나님과 함께 있다가 루시퍼가 교만해가지고 타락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있던 곳을 아는 거야. 그래서 지가 다시 거기로 올라가겠대. 올라갈 길은 뭘 올리고 한번 끌어내림을 당해서 영원히 저주를 받은 거죠. 그렇죠? 예를 들면 이런 성경을 통해서 천국이 실제적으로 굳이 방향을 정한다면 북편에 있구나.
음. 음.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죠. 성경에서 증거죠. 사탄이 알고 있잖아. 왜?
네.
쥐가 거기 또 왔으니까. 그렇잖아. 이런 걸 통해서 우리 힌트를 얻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또 궁창, 뭐 창세기 보면 뭐 빛에 대해서, 어둠에 대해서, 낮과 밤, 또 궁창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죠. 그때 이 라메드가 많이 들어가요. 그죠? 자, 보세요.
네.
빛은 원래 그 오르가 빛인데, 빛을 낮이라 할 때 낮은 욤이고, 낮은 욤이고, 히브리 욤이고, 욤데이. 그다음에 밤을 라일라래. 그 라일라 밤은, 그래서 아까 보면 밤을 조심하라 했잖아요. 그 밤에는 이 라메드가 두 개 들어가요. 쌍지팡이. 낮에는 근데 낮에는 보십시다. 빛 자체는, 빛에도 여기 들어가요. 라메드가 하나 들어가죠. 그래서 빛이 너무 강하면 사람을 우리 피부를 태우거나 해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빛에도 이 라메드가 들어가요.
네. 음.
그래서 빛을 갖다 라오르라고 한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밤은, 어둠은 웨라호세프. 어둠도 안 좋잖아. 그래서 여기도 라메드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빛에도 라메드, 어둠에도 라메드가 들어간 거 신기하죠? 그래서 시편 121편 낮에 해가 밤의 달이 해치 못한다.
네. 음.
주야로 지켜진다. 전부 이런 얘기예요. 그럼 누가 지켜? 목자의 지팡이인 라메드가 지켜주시는 거예요. 라메드는 주님을 상징하잖아, 그죠? 그래서 이게 이 라메드 글자는 참 신비스러워. 주로 하나님의 자녀들 이 땅을 주의 백성들 교회를 이 지구를 붙들고 계시고 지켜주시는, 심지어 우주 공간을 뭐야 궁창도 지키시고 낮과 밤에 다 들어가가지고 특히 밤에는 쌍지팡이로 들어가가지고 그죠? <laughs> 라일라 그죠? 쌍지팡이라고 우리가 별명했잖아요.
네.
그렇게 지켜주시는 거예요. 실제로 맞아. 이게 히브리 원문에 보면은 이거 보면 그 라오르가 빛이었잖아, 그죠? 빛에 보면 빛이 때로는 위험하잖아. 그래서 여기 라메드 갖다 딱 붙여놓고 또 나머지 어려우니까 웨라 호세크가 어둠이거든. 어둠에도 어둠이 벌써 내려오면 우리 가운데 조금 두려움이 오는 거잖아.
네.
임하는 것처럼 뭔가 밤에 안 좋은 일이 많잖아. 왜? 사탄은 귀신은 주로 밤에 활동하니까 좀 어색한 장소, 안 좋은 장소, 그죠? 우상이 많은 장소, 또 귀신을 섬기는 장소. 그러니까 밤에 특별히 그들은 또 밤에 몰래 그 제사도 드리고 인신제사도 드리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아이들이 많이 실종되는 이유가 이 악의 세력들이 아이들 납치해가지고 별짓을 다해.
네. 네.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인신제사가 옛날에 몰렉 때 고대 인신제사가 있었죠. 이교도들이 지금도 곳곳에서 그 일들이 행해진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아이들이, 불쌍한 아이들이 납치돼서 실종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 참 세상 무섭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밤을 조심해야 되고 항상 목자의 지팡이를 우리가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목자의 지팡이 손을, 우리 목자의 지팡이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아까 궁창 얘기했죠. 원래 궁창에는 첫 번째 궁창 위에 우리가 궁창 위에 아래를 나누기 전에는 그때 궁창에는 라메드가 없었어. 그냥 라키아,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아까 궁창 얘기했을 때 여기는 라메드가 없었죠.
네.
궁창 위와 궁창 아래를 나누기 전에. 근데 여기는 레시요. 요거 라메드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궁창 위를 궁창 아래를 나눈 다음에 그때부터 궁창에 뭐가 떨어졌죠. 창세전에 누가 떨어졌죠?
예.
천상에 있던 그 어떤 존재가 사탄이겠죠. 그래서 사탄이 들어간 다음부터 그 궁창에 보통 2층째의 영계라고 하잖아. 그 귀신들이 또 특별히 사탄이 물론 지하의 어떤 그 지옥의 어떤 음부 가운데 이제 그 틀을 잡고 사단이 거기 됐지만 사단도 움직이잖아. 또 마귀들이 귀신들이. 그래서 궁창이 굉장히 위험한 영적인 그 귀신의 초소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라키아가 원래는 라메드가 없었는데 여기 랄라키아 이 1절 5절에서 6절을 다음 7절로 가면 이게 랄라키아로 바뀌어.
음.
그냥 라키아에서 여기다 라메드 하나 더 갖다 붙여 앞에. 그래서 주님이 딱 궁창을 붙들고 계셔. 그래서 원수 마귀가 귀신을 섬기는 이교도들이라든가 불신자들은 마음대로 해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로 천없는 궁창에 어떤 귀신이 마귀와 사단이 난리를 쳐도 절대로 우리를 집어삼킬 수 없다. 왜? 라메드 되신 주님이 궁창조차도 딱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옛날에 전도사님 가위 많이 눌렸죠. 그 밤에 귀신들이 가위를 그 귀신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1년 넘게 고통을 당했는데, 그죠? 예수 이름만 부르면 물러가게 돼 있어요.
수년, 1년이 뭐야, 수십 년.
그래서 지금은 마태복음 16장 18절처럼 주님께서 베드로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 이제는 음부의 입구가 너를 넘보지 못한다 했잖아요.
아멘.
음부의 권세가 음부의 입구라 했습니다. 지옥의 아가리가, 사탄의 귀신의 아가리가 절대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한다는 거죠.
네.
집어삼키지 못한다는 거죠. 말씀대로 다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게 라메드 들어간 거 보십시다. 맙딜은 이제 나누는 거죠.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아래 물을 나뉜다는 말인데, 나뉘다를 영어로 divide인데 맙딜이라고 그래요. 근데 무엇으로 나뉩니까? 전부 말씀으로. 모든 것은 말씀으로 선과 악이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나눠지고, 전부 그때는 맴이 들어가지. 말씀으로 나눈 거고, 그 다음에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에 물을 나눴잖아. 그죠? 물도. 그래서 궁창 아래 물은 그냥 마임이요. 근데 궁창 위에 물은 라마임이요. 자, 보세요. 그럼 무슨 차이죠? 저 앞에 라메드가 없을 때는 똑같잖아. 근데 궁창 아래 물은 그냥 마임이고, 여기 라메드가 없어. 여기 마임, 멤, 요드, 멤, 멤이 두 개 들어가지고, 요거는 궁창 아래 물이야. 여기 지금 뭐 바다, 강, 뭐 시내물 이런 게 계곡, 이런 전부 궁창 아래 물 마임인데, 궁창 위에 물은 틀려. 원어로 보면 여기 라메드가 딱 붙여. 여기는 주님이 거니신 물. 영적으로 보면 그 천상의 생명수 있잖아.
네.
저는 그렇게 보여요. 어쨌거나 <laughs> 아니면 또 궁창의 물이 이제 마음대로 떨어지면 홍수가 되잖아.
네.
그러니까 또 한편으로는 적용하면은 주님이 붙들고 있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뉴욕은 지금 홍수 안 났잖아.
예.
뭐 어떤 데 홍수 나고, 이런 것도 다 하나님이 그렇게 어떤 데는 막 지금 요번에 홍콩처럼 홍수로 막 때려버리고, 그리스 지금 유럽 막 홍수 엄청 났어요.
예.
여름 요번에 뭐 산불 막 폭염 지난 다음에 홍수로 지금 때리고 있고, 또 제가 얼마 전에 지진 날 거라 했는데 지진 났잖아. 그렇잖아요. 시대가 지금 전방위적으로 막 때리는 거예요. 이런 걸 보고도 깨닫지 못하면 다 깊이 교회들이, 성도들이, 특별히 주의 종들이요, 깨우지 못하면은 다 잠들어 있는 거예요.
다 잠들었어.
깨어나야 돼요 지금. 그래서 이 라메드는 참 중요한 글자입니다. 예수님의 교훈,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목자 되신 주님을 나타내는 글자고, 또 예를 들어 이 라메드가 들은 글자가 이제 그 낙타가 있는데, 낙타가 영어로 뭐죠? Camel, camel 혹은 camel 그러잖아요.
카멜. 네, 카멜.
발음이 두 가지 나죠. 근데 이게 전부 어디서 왔어? 히브리에서 왔다니까.
네.
이 영어 뭐 큰 소리 칠 거 없어. 전부 원조는 뭐 라틴어가 됐든 불어가 됐든 Spanish, 중국어, 우리 한국어 전부 원조는 에덴의 언어였던 히브리에서 온 거예요. 보세요. 이거 그 속을 수 없는 그 증거잖아. 그죠? 뺄 수.
보면 이거 온전한 자가 뭐 이 낙타가 원래 온전한 자를 뜻해.
음,
영적으로 낙타가 참 또 성령을 상징하고 알렙 베이트 기멜 세 번째는 이거 기멜이니까 기멜이잖아요.
야,
예,
성령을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낙타가 온전한 자인데 기말인데 이 원어로 보면은 히브리 원어로 보면은 성령을 따라 말씀을 붙들고 그 목자만 따라가는 거요.
예. 말씀, 라메,
이게 온전한 자.
아, 그러네.
그 성령에 이끌려서 끝까지 말씀 붙들고 주님만 바라보고
이야,
말.
이야, 네.
졸졸 따라가는 우리는 양들이니까 목자 된 주님만 따라오면 그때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아멘.
그래서 온전한 자가 되는 거예요.
와,
이게 히브리 원어로 보면요, 영어로 카멜 갖고 죽었다 깨어나도 뭐 그렇게 그런 게 안 보이지.
아, 예,
근데 히브리어로 낙타를 보니까 카멜이 아니라 가말인데 온전한 자가 되는 거예요.
네. 정말.
예.
왜? 성령 따라 말씀 붙들고 끝까지 끝까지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거야.
말씀과, 예, 예.
그리고 목자 된 주님만 졸졸 따라다니는 우리는 양들이고 주님
아,
아멘.
목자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이 증거되잖아.
온전한
이렇게 히브리어를 이렇게 좋은 히브리어를 영적으로 깨닫게 하신 히브리어를 왜 안 가르치냐 말이야.
이야, 모르니까.
배워야죠.
모르니까.
네,
모르니
<laughs>
그러니까.
좀 보세요. 이 라메드가 나오는 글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옛날 창세기 11장에 그 니므롯이 뭘 세웠잖아. 바벨탑 세웠잖아.
네,
아멘.
바벨을 보면 이게 보세요. 이거 베이트잖아. 베이트. 그 다음에 라메드.
예, 아멘.
가만 보세요. 우리 집은 하나야지.
하나,
네,
성령이 저는 하나가 되지.
예.
근데 여기는 집이 하나 더 생겼어.
네,
옛날 우리 그 시골에 할아버지 또 어떤 아빠는 우리 아빠 말고 <laughs> 아버지 그 또 작은 데를 하나 뒀다 했어.
아이고, 예.
네.
아니 본처도 없는데 또 작은 데를 하나씩 더.
왔다 갔다 해갖고 집이 두 개네.
옛날에는요 동네마다 작은 데 다 있었어.
예,
어머,
뭐 어떤 경우는 돈이 좀 있는 그 아저씨들은 둘 셋을 뒀어.
예,
할아버지 알죠?
아유,
다 그래서 하여튼 옛날 조상들 죄를 많이 졌어.
예.
그것처럼 이렇게 집이 두 개.
집이 두 개. 아이고,
우리는 그러니까 이게 교회 있잖아요.
그가 복잡해.
교회 모습이요. 다 아니지만 그 교인들 있잖아.
맞아.
성도 수준 안 되면 이게 하나님을 섬긴다면서 또 세상 걸 섬겨.
네, 맞아요. 네,
돈을 따라가고 맘몬을 따라가고 십일조 다 못 드리고.
음,
자, 십일조 못 드리는 건 이거는 말로는 하나님 섬기지만 또 자기 집이 따로 안 있는 거야.
네,
자기 또 주머니가 따로 있는 거예요.
네, 네,
전부 하나님의 주머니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께 다 드려야 되는데 상징이잖아 십일조.
네,
그런 식으로 다시 말하면 바벨은 집이 두 개인 거야. 그 다른 집에 작은 댕이 하나 더 있다는 거지. <laughs> 옛날에 그 귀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게 양다리 걸쳐, 양다리, 양신 역사.
네, 양심.
두 마음, 두 마음.
이게 바벨탑. 그러니까 양신 역사로 까불면은 하나님이 내려오셔가지고 바벨탑을 그냥 흩어버리잖아.
아, 네, 네, 맞아요.
언어를 혼잡해가지고 우리 개인 인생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럴 때 우리는 목자만 바라보고 한 집만 목장을 바라봐야지.
네,
한눈 팔았다는 얘기야.
네,
이쪽 어떨 때는 교회 안에 있는 것 같지만 어떨 때는 교회 밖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죠? 주님 바라보다가 세상 바라보다가 뭐 이게 바벨이요. 이게 재밌잖아요, 그죠?
네,
원어로 풀면 바벨이 그런 뜻이란 말이죠.
네,
이제 뭐 바벨 이거 인사말 뭐 우리 good morning 할 때는 בוקר טוב, 그다음 good evening은 아, 그건 말고 그건 לילה טוב good night이고 ערב טוב, ערב טוב는 good evening, לילה טוב는 이건 좋은 밤 good night네, 그죠? Good night. 여기도 보세요. 밤이 לילה니까 밤은 위험하니까 라메드가 두 개 들어가잖아.
네.
טוב는 good이요. 요거 타테트가 뱀인데 좋은 쪽으로 써요. 광주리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좋은 걸 담으면, 거기 말씀을 담으면 좋은 쪽으로 good이 되고, 보통은 원수 마귀를 나타내기 때문에 뱀을 상징하죠. 테트. 근데 어떤 뭐 여기 לילה 무슨 얘기입니까? 라메드가 두 개 들어가잖아요. 쌍지팡이. 왜? 밤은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밤에 젊은 애들이 돌아다니고 얼마나 그렇게 많이 재앙을 받아요. 그죠? 요거는 이제 영상에 보면 그 성지순례 하는 그 어떤 목사님 이제 영상 딱 끝난 다음에 손을 들면서 להתראות 이렇게 해요. 이게 이제 저는 들어서 알고 나중에 또 봬요. 다시 만나요. 이것도 보면 라면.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인사말도 전부 주님 안에서. 제가 이걸 להתראות을 내가 오늘 새벽에 잠깐 보니까 희한하더라고. 아니, 다시 만나서 이제 헤어질 때도 전부 주님 안에서 만나고 헤어지고 대화하고 먹고 마시고 우리 모든 일상이 또 비즈니스하고 하는 것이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하다못해 인사말 하나도 להתראות 보세요. 주님 안에서 해 하늘 성령 하늘이잖아요. 해는. 그 다음에 타우 십자가 레시 머리, 이거 머리 대신 주님 또 알레프 하나님 요거 와우 못 박히는 거 타우 십자가 전부 뭐 להתראות에 들어간 글자가요. 전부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시고 하늘 창이 열리고 타우 십자가고 못이고 목자고 근데 첫 벌이시고 첫머리에 라메드잖아요. 주님 안에서 헤어지고 또 만나는 다음에 오, 그 라메드만 들어있냐면 전부 주님과 다 관련되잖아.
아멘.
제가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 오, 우리가 인사만 하도 안녕, 안녕 샬롬이지 원래 히브리서 뭐죠? 이 모든 것이 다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 이게 성도의 삶이고 그때 이미 우리 삶 속에 이런 것이 이런 이미 천국이 우리 안에 임한 거죠. 세상은 세상대로 악한 쪽으로 흘러가지만 그렇잖아요. 히브리 이걸 새롭게 봤어. 야, 희한하네. להתראות 인사말 한마디도 전부 주님이 들어있잖아요. 그죠?
네.
십자가 하나님이고 멋이고 머리고 하늘 창문이 열리고 그렇잖아요. 오, 정말 놀랍죠. 이게 사무엘이에요. 구약에는 사무엘 이름이 이렇게 써요. 보통 이제 발음은 셰무엘 혹은 슈무엘. 한번 따라해보세요. 셰무엘.
셰.
에 발음이거든. 근데 사무엘의 뜻이 보면 여기도 보면 라메드 있잖아. 그죠? 전부 좋은 거죠.
나.
사무엘 이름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신, 멤, 와우, 알렙, 라메드 엄청난 이름이에요. 사무엘. 그래서 뜻이 하나님께 부합. 엘은 하나님이잖아.
네.
쉐마 할 때, 샤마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할 때 듣다 혹은 듣고 순종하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 들으셨다는 거야. 물론 명령적으로 들으라 할 때도 있지만 수동적으로, 이 수동태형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거꾸로 누구의 기도를 들었습니까? 한나의 그 눈물의 기도를 들으셨다.
네.
그래서 한나의 기도를 듣고 난 아들이 샤무엘, 곧 하나님께 구했고 반대로 하나님 들으시고 한나의 기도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그 사사시대 그런 선지자로 뭡니까?
네.
마지막 사사 곧 또 선지자로, 그렇죠?
네. 네.
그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그때는 신분 통치했잖아요.
네.
사무엘이 다스린 동안 40년 동안 평안했다 그랬어, 그죠?
네.
사무엘 이름도 다 전부 좋은 건, 하여튼 좋은 데는 라메드 다 들어가. 샬롬 마찬가지 다 알죠? 샬롬도 여기 라메드 들어가잖아, 그죠? 우리 다 샬롬 공부했죠?
샬롬.
요건 사실은 이 멤은 이때는 파도 험한 세상 권세, 세상 권세가 지금 이 지도자, 악한 지도하고 연결된 거예요. 이거 와우는 연결고리 못이거든요. 요걸 성령으로 깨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권세, 악의 권세를 성령의 권능으로 불러 태워버리는 거야. 하나님의 소멸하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거짓 평화는 전부 속는 거예요. 힘이 없을 때는 전부 거짓 평화되는 거야. 샬롬은 언제 오나 적을 완전히 부스러뜨렸을 때, 씹어 삼켰을 때.
예.
마태복음 16장 18절 뭡니까? 음부의 권세가, 음부의 입구가 너를 넘보지 못하리라는 말씀이 실제로 우리가 소리내서 시인하고 고백할 때 그 소리가 능력이기 때문에 그때 실제로 샬롬이 임하는 거예요.
샬롬.
지금은 다 제가 이걸 성경을 영적으로 히브리어 가지고 다 풀어지더라고요. 얼마나 놀라.
예.
할렐루야도 마찬가지. 우리 공부했잖아요. 여기는 뭐 쌍으로 들었어요. <laughs> 쌍지파처럼.
어.
자, 이거 다 공부한 거를 생략하고. 알리아 알죠? 구약의 모든 성경 정통 유대인들은 반드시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다시 이스라엘 고트로 가나안으로, 옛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 다 정해져 있어. 언젠간 돌아가면 그걸 갖다 알리아라 그래.
알리야.
Immigration to Israel. 이스라엘로 다시 역귀환하는 거. 미국에 이민 유대인들 많죠. 그걸 갖다 알리아라 그래. 거기도 보면 라메도 있잖아. 그래서 이거 알리아가요, 유대인들이 눈이 열려가지고, 아이는 눈이잖아. 여기 뭐예요? 눈이 열려가지고 목자 대신 그분이 이 메사이로 오셨는데 그분이 못 박혔잖아, 손에.
네.
그거를 이제 영적 눈이 뜨이고 바라보고 돌아가는 것이야.
아야.
그때 눈이 열렸을 때, 하얀은 하늘이 열린 거죠.
네.
영적인 영계가 열렸을 때 그때 알리아가 일어나는 거죠. 그때 2000년 전에 오셨던 그 그리스도가 메시아였구나. 유대인의 메사이였구나. 메시아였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에 이제 눈이니까 영적 눈이 열려서 그때 돌아가는 거죠. 이게 알리아예요. 이거 알리아도 그냥 영어로 푸는 게 아니라 immigration to Israel 아니라 영적으로 보면 다르잖아, 그죠? 이렇게 유대인들이 이제 영적 눈이 떠가지고 예수님 알아보는 거. 그때 알리아가 일어나는 거죠. 그때 막 돌아가는 거 이제 깨닫고 늦게라도. 그 다음에 또 우리 대한민국의 천선민주 욕탄의 선이라고 제가 수없이 지금 벌써 7년째 제가 그때 설교했잖아요, 그죠?
아멘. 네. 네. 네.
권사님 우리 교회 체험할 때 그때 한 6, 7년 전에 그때 제가 그때 얘기했잖아요, 그죠?
맞아. 그래서 고조선 때 우리 조상은 히브리 민족이기 때문에 히브리를 사용했다니까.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이게 그 평양에 있어 그 대동강변에서 발견된 와당 기와집 끝에 보면 와당 있잖아요.
네.
거기 전부 무화 뭐 꽃문양에다가 또 히브리 글자가 딱 새겨졌는데 이게 히브리 정통 이스라엘에서 히브리 대학에서 공부한 학자들이 풀었잖아요. 우리 신학자들이.
네.
그 이제 대표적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와당에 여기 마샬 있죠. 마샬 딱 갖다 붙이면 꼼짝 마 그냥 쫓겨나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여기는 이제 이런 내용이 이제 잘 안 보이는데 잠언을 늘 묵상하는 그런 사사가 잘 다스린다, 통치를 잘한다. 마샬이 다스리다는 뜻이거든요. 무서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건 또 다른 글자인데 뭐 희미해서 잘 안 보여요. 근데 성도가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왜 이런 문구가 이런 글자가 왜 고조선의 평양의 와당에서 발견되냐고. 이게 실제로 고조선 시대에 이렇게 지어졌던 그 와당에서 그 유적으로는 발굴된 거예요. 왜 거기 있냐고. 왜 우리 조상들이 히브리 민족이었다니까. 이스라엘과 형제나라, 우리는 동생 벨렉의 후손이고 우리는 욕단의 후손이고 이스라엘 형님은 벨렉의 후손이고 다 아브라함의 그 계보로 내려오잖아요. 이런 거 지금 다 밝혀졌습니다. 이제는 증거들이 속속들이 나타나가지고 아무도 말 못, 이게 여기서 이 제기 못, 맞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마지막 때 코리아 처음부터 하나님 불렀던 민족, 하나님 우리를 먼저 불러주셨던 민족. 그래서 마지막 때 제사장 나라 삼에 있는 이 나라가 우리 욕단의 후손 천손민족 대한민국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 세계 지금 G2로 지금 높이고 있는 거예요.
예.
미국, 이스라엘, 우리 대한민국은 영적 삼겹줄이 하나님께서 끝까지 미국이 지금 적그리스도 세력, deep state 세력이 지금 장악되지만 반드시 하나님 회복하십니다.
아멘.
기도하는 백성이 있으니까, 중보자들이 있으니까.
네.
레버가 하트거든, 우리 심장. 이것도 보면 심장이 가장, 우리 심장을 끝까지 붙들어 주실 분요. 우리 마지막 호흡이 끝나고 심장이 멎을 때까지 항상 우리는 주님이 붙들으셔야만이 마지막 순간에 심장이 멎고 의사가 사망진단 될 때 우리가 그 영혼이 어디로 갈까? 주님 손에 천사들 보내가지고 그 죽은 영혼을 죽었지만 살아있어. 영을 받아서 천국으로 바로 데려가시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심장이 마지막 멎기 때문에 가장 그 원수가 그 영혼을 훔쳐가면 안 되니까 끝까지 심장을 붙들고 있는 분이, 우리 중심을 붙들고 있는 분이 라메드 되신 주님이랍니다.
네.
기가 막히잖아요.
네.
그래서 왜 심장에 왜 라메드가 들어가냐고. 레버 이거 베이트잖아. 베이트는 집이잖아. 우리 중심이 집이 심장이죠.
네.
그리고 심장이 뭐예요? 피잖아. 그래서 피가 생명이다. 레위기 11장 17절 나오죠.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가 그래서 중요하잖아요. 이게 전부 피와 연결되잖아. 그리고 가장 나중에 멎는 거 심장. 그런 다음에 사망선고. 끝까지 사망선고를 의사가 공식적으로 내릴 때까지, 공식적으로 선고할 때까지 라메드가 우리 심장을 주님 앞에 안전하고 우리 영혼이 빠져나갈 때까지 붙들고 계시는 거야. 이야, 이거 심장 하나만 더 레버로 원으로 은혜가 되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피가 깨끗해야 돼. 무슨 피로?
네.
우리는 죄인의 피는 끝났어.
예수 그리스도의
아멘.
옛사람 끝났어. 예수 피로.
아멘.
피가 맑게 되면 만병이 떠나가. 암병도 피만 맑게 보세요 하는 말씀을 가까이 한 자들은 골수가 강건해지고, 이거 뭐 전부 잠언 3장 8절 선한 말할 때 피가 깨끗해지고, 항상 기뻐할 때 피가 깨끗해진다.
네. 네. 아.
전부 피를 맑게 하는 비결. 그래서 이 건강의 비결이 이거 피만 깨끗해지면, 그래서 피 검사했을 때 피가 문제 없으면은 모든 병을 이길 수 있다.
네. 네.
내가 아프다가도 암병을 앓다가도 뭐 정신병, 우울증 다 할 것도, 정신병 무슨 뭐
아멘.
네.
천없는 모든 질병에도 피가 깨끗해지면 그 피 속에 계신 예수 피가 우리 가운데 성령 운행하시면요 모든 저주는 끝난다.
아멘.
이것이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음부의 입구가 너를 넘보지 못하리라는 그 비결이 오늘 영적으로 라메드를 통해서 예수 피를 통해서 확실히 증거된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이 라메드의 이 놀란 이 비밀을 가지고 승리하는
아멘.
아멘.
광야의 전도자 마지막 이 시대의 파수꾼 사명 감당하는 이 시대의 세례요한 될 줄 믿습니다. 주의 한 주간도 오늘도 역사에 주시옵소서.
예. 아멘.
우리 자녀들 마지막 때에 주의 군대들로 의의 병기들로 말씀의 사람들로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 아멘.
아멘.
역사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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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